아, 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와현님과 피크닉님의 알록달록한 최신 영상들로 액조를 해보았답니다. 아, 오늘도 저와 늦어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늦었네요. 저기 지뽀님 죄송한데 실시간 껐다가 다시 켜주실 수 있나요? 유린장님 안녕하세요. 아, 실시간에 다시 켜달라니요? 왜요? 제가 진짜 고정을 한 번도 되어본 적이 없어서 오늘은 일 등으로 들어와서 고정 당하려고 한 시간 전부터 계속 유튜브 새로 고침하고 있었거든요. 네? 제발요. 아, 그니까 제 채널에서 고정의 기준은 첫 번째 참나 써주시는 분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고정될 확률을 높이려면 당연히 일 등으로 들어오셔야지 가장 가능성이 있어서 한 시간 동안 새로 고침을 하고 계셨던 거군요. 축하드립니다. 유린장님 늦으신 게 아니고 오늘 진짜 일 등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중으로 타임라인 써주시면 고정이십니다. 짝짝짝짝. 합격 정말이요? 제가 일 등 했다는 말씀이시죠? 캬, 드디어 저도 고정을 당해보는 날이 오긴 오는군요. 감사합니다. 그럼 당장 타임라인 쓰러 가보겠습니다. 응? 저, 저기 유린장님 그 그냥 나가버리시면 고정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 좀.
이 채널 뭐임? 도대체 액괴로 실시간을 왜 키는 거지?
에? 아, 역시나 오늘도 피해갈 수 없는 악플러다. 채님 안녕하세요. 이런 액괴 채널 처, 처음이신가 보네요.
처음인데 은근 중독성 있네. 기포가 팡팡 터질 때마다 내 마음의 스트레스도 팡팡 터지는 느낌이 에이에스엠알 채널인가?
하하, 그쵸? 기포소리 좋죠? 네, 맞아요. 시청자분들하고 이런저런 소통도 하고 액괴 기포소리 들으면서 채님처럼 힐링도 하시고. 뭐지? 악플러 냄새가 좀 나더니만 갑자기 뒤에서 칭찬 모드로 바뀌셨네.
이 채널 이름이 지뽀? 지뽀 이름 진짜 웃김. 근데 귀여워서 자주 올 것 같음.
아하하, 감사합니다.
엥? 웬 기척? 짜증날라 하네.
아하하하하.
근데 님은 닉네임하고 기척 목소리가 은근히 잘 어울려. 구독 바꿔 가면 see you.
엥, 뭐지? 악플러이긴 악플러인데 칭찬만 계속하다가 그냥 나가시네 했죠. 지뽀님 왜 저 하트 안 주시는 거죠? 아, 하트 못 받으셨나요? 제가 최대한 하트 드리려고 노력하긴 하는데, 아, 그럼 이따 제가 까먹을 수도 있으니 지금 눌러드릴게요. 우와!
지뽀야.
에?
뭐, 뭐지? 지뽀가 나한테 하트를?
귀찮아, 네가 갔다가 내 채널에 웬일?
어, 아니, 뭐, 그냥 알람이 떴길래. 아, 맞다. 이거 물어보려고 했지. 너 반편성 나온 거 봤어?
헉, 맞다. 오늘 열두 시에 학교 홈페이지에서 반편성 올리신다고 하셨지? 힝, 너무 떨려. 희찬이 너는 무슨 말인데?
나는 나반이야.
그래, 잠만 나도 확인해볼게. 학교 홈페이지 접속, 공지사항의 선배전 클릭. 어, 아, 희찬아 아쉽게 됐네. 나는 가반이야.
아, 정말 아쉽네.
그래도 학원은 같은 학원이니까. 아, 봉구한테도 물어봐야지.
봉구도 나반이야. 아리, 윤영, 수지, 훈이, 서유 모두 다 나반이래.
뭐, 뭐라고? 그니까 나, 나만 빼고 모두 다 같은 반 됐다는 거야? 아니, 내가 봉구랑 같은 반이 안 됐다고? 아, 아, 안 돼. 이, 이건 너무하잖아. 반 배정 망했어. 완전 망했어.
지뽀야, 울지 마. 그래도 바로 옆반이니까 자주 볼 수 있을 거야.
야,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 몰라? 일단 반이 다르면 같이 활동하고 놀 수 있는 기회가 적어져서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된다고. 음.
그렇게 봉구랑 지뽀가 멀어졌으면 좋겠다. 정말 그렇겠네. 아, 나 학원 가야 돼서 이만 나갈게.
얘들아, 어서 오렴. 엄마가 준비한 맛있는 점심 먹자. 호호호호호.
어, 벌써 점심시간이네. 그래, 배고프니 골치 아픈 건 일단 밥부터 먹고 생각하자. 네, 가요. 후다다다다다다닥.
짠! 오늘도 맛있는 김치볶음밥이란다. 새로 산 식용유를 볶았더니 오늘은 더 고소하고 맛있게 되었단다. 오호호호.
임, 나 이제 김치볶음밥 질렸는데 그냥 소세지 볶음에 김하고 계란 그리고 김치 대신 안 돼요? 학교 급식은 그렇게 나왔는데. 헐, 먹어보지도 않고 엄마 앞에서 바로 반찬 투정을 하다니. 뿌뿌 이제 엄마한테 혼났다. 후덜덜.
어, 어호호. 그러니 엄마가 요즘 너무 자주 김치볶음밥만 해주긴 했지? 그럼 오늘 저녁에는 우리 뿌빠가 좋아하는 맛있는 국하고 소세지 볶음 해주마.
<gasps> 뿌뿌가 반찬 투정했는데도 안 혼났다? 대박. 와, 신난다. 오늘 저녁에는 김치볶음밥 안 먹어도 된다. 우리 엄마 최고. 맞아요. 요즘 엄마가 김치볶음밥을 너무 많이 해주시긴 했죠. 제 실시간 시청자분들도 엄마가 김치볶음밥만 해주시는 것 같은데 다른 것도 해달라고 하세요 라고 말씀하셨을 정도라니까요. 아, 그리고 이왕이면 소세지 볶음보다는 갈비나 돼지 양념구이 아닌 소불고기도 좋고요. 가끔 특별하게 스파게티나 피자를 집에서 만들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엄마 요리 실력이 그 정도는 되지 않는 거 잘 아니까 요즘 잘 나오는 밀키트 같은 거 사서 먹어도 괜찮고요. 헤헤. 잘 먹겠습니다. 오구적 오구적. 아휴.
여러분, 즐거운 봄방학 잘 보내고 있지요? 선생님이 수학 구단원을 깜빡하고 수업을 안 해서 오늘 하루 이렇게 학교에 나오라고 해서 미안해요. 그래도 이렇게라도 선생님 다시 만나니까 좋지요?
아니요.
그, 음, 좋지요?
아, 네, 네, 땡! 아, 맞다. 우리 담임쌤은 답장난 선생님이셨지?
자, 그럼 모두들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수학 교과서 사백오십육 쪽을 펴도록 하세요.
냉! 아, 뭐지? 갑자기 배가 바늘로 콕콕 찌르는 것처럼 너무 아프네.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선생님께 좋다한다고 말씀드려야겠다. 저, 저, 저기 선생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응, 김지뽀 질문 있니?
저, 자퇴하고 싶습니다.
뭐, 뭐라고? 자, 자퇴를 하고 싶다고? 지, 지뽀야, 자, 잠깐 선생님 따라서 교장실로 오겠니? 나머지 친구들은 잠깐 자율학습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에, 네, 네, 뭐지? 자퇴하면 안 되는 거였나?
그, 음, 지지뽀야 요즘 학교 생활이 힘든 거 있니? 친구들이 괴롭힌다거나 소외를 시킨다거나 아니 학교 진도 따라오는데 어려워서 공부가 힘들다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집에서 부모님 사이가 안 좋으셔서 집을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거나 선생님한테 마음 놓고 다 털어놓으렴.
네? 저, 저기 뭐, 그닥 학교 생활이 힘든 점은 없는데, 아, 한 가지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 있긴 해요.
그, 그래? 그게 뭐니? 어서 말해보렴. 선생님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당장 해결해줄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지뽀의 자퇴는 막아야 해.
아, 그게 이번 반배정이 망해서 조금 아주 많이 힘들긴 해요. 저랑 같이 놀던 친구들이랑 다 떨어졌거든요.
역시 교우관계 때문이었어. 그렇구나. 그럼 너는 누구랑 같은 반이 되고 싶었니?
봉구랑 윤영이, 수지, 아, 희찬이도요. 뭐지? 갑자기 내가 왜 희찬이를 꺼냈지? 어쨌든 얘네들 다 같은 반이니까.
그래, 알겠다. 선생님이 지뽀의 의견을 잘 반영해서 내일 좋은 소식 전해줄 테니 자퇴만은 하지 말자.
네, 네? 아, 가, 가, 감사합니다. 뭐지? 갑자기 아까 아팠던 배가 하나도 안 아프잖아. 근데 왜 선생님께서는 내게 자퇴 얘기를 꺼내셨을까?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시는 상담이었나? 아무튼 내일 좋은 소식 주신다니 기다려봐야지. 어, 뭐지? 새로운 학교 공지사항이라고? 클릭! 헉, 뭐야, 반배장이 가반에서 나반으로 바뀌었잖아? 끼약, 여러분, 저 봉구한테 같은 반 되었다고 알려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까요.